이건 선생님이 대학생 때 겪은 일이야. 혼자 있을 때 가끔 이 생각이 나면 아직도 소름이 돋는다. 너희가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며 들어봐. 선생님은 대학생 때 열심히 과외를 해서 드디어 오랜 시간 꿈이었던 배낭여행에 가게 돼. 비행기를 타고 간 유럽은 선생님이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이었어. 그런데 선생님에게 아주 큰 문제가 있었는데 그건 바로 장이 약하다는 거야. 선생님은 음식이 몸에 맞지 않으면 바로 배에서 신호가 와. 동네에서도 길을 걷다 언제든 갈 수 있는 화장실을 다 알아두고 있을 정도였어. 하여튼 때는 배낭여행 중반부쯤 이탈리아 수도 로마에 있을 때야. 로마에서는 젤라또라는 아이스크림이 유명해. 그래서 그날도 마찬가지로 젤라또를 사 먹고 콜로세움의 야경을 보기 위해 친구들이랑 열심히 걸어갔어. 열심히 젤라또를 먹으며 콜로세움 근처까지 왔을 때 갑자기 배에서 천둥이 치는 거야. 우르르 쾅쾅쾅쾅, 우르르 쾅쾅쾅쾅. 처음에는 좀만 가면 화장실이 나올 줄 알았어. 하지만 걸으면 걸을수록 선생님 배에서는 허리케인이 온 듯한 소리가 났어. 그래서 친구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선생님 먼저 콜로세움을 향해 빨리 걸어갔지. 그리고 도착한 콜로세움엔 관광지라서 그런지 장사하시는 많은 분들이 하늘로 펑펑 날리는 팽이를 팔고 계셨어. 선생님은 엉덩이를 손으로 틀어막고 화장실을 찾아보는데 그곳엔 늦은 밤이라 그런지 콜로세움엔 들어가지도 못하고 밖엔 화장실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렇게 선생님은 망했구나라는 생각에 눈물이 나올 것 같고 그것도 나올 것 같았어. 그렇게 머리가 하얘진 그 순간 갑자기 선생님의 어깨를 누군가 치는 거야. 그 소리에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는데 팽이를 파시던 상인께서 선생님한테 갑자기 물어보시는 거야. 배 아파요? 선생님은 너무 놀랬어. 왜냐면 한국어로 말하셨거든. 그러더니 예전에 한국에서 일했어요. 나 한국말 잘해요. 라고 대답하시는 거야.
선생님은 너무 신기했지만 그보다 급한 일을 처리하기 위해 네, 배 아파요 라고 대답했지. 그랬더니 그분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여기 화장실 없어요. 하지만 하나의 방법이 있어요. 지하철역에 들어가서 다른 출구로 나가면 레스토랑이 하나 있어요. 거기 레스토랑 화장실은 입구 옆에 있어서 몰래 써도 돼요. 선생님은 생사를 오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감사하다는 인사만 남기고 바로 화장실로 달려갔어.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 천국 같은 화장실을 발견했지. 볼일을 겨우 보고 다시 가서 감사 인사와 함께 팽이라도 하나 사야겠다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다시 콜로세움 앞으로 갔더니 아저씨께서 사라지신 거야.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발생했어. 저 멀리 선생님 친구들이 막 오더니 야, 너 화장실 레스토랑으로 갔다며? 하는 거야. 어떻게 알았나 했더니 선생님보다 더 늦게 친구들은 콜로세움에 도착해서 선생님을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떤 상인이 오더니 친구 찾아요? 친구 똥 싸러 레스토랑 갔어요. 라고 말하시며 유유히 짐을 싸 떠나셨다는 거야. 선생님은 몇 년이 지난 지금도 그때 생각을 하면 아찔해지곤 해. 그리고 선생님은 이렇게 선생님이 되어 우리 반 학생의 수업 중 급동을 항상 이해하는 멋진 선생님이 되었단다. 아저씨, 고마워요.